그 염려 같은 거 들게 만드는데 저거랑 만나주는 거죠. 남지새를 파전하게 만드는 저런 것들이 지금 치고 있는 거죠, 지금. 염려돼서 만들고 지금. 쟤네들이 생리현상이랑 조종하고, 그 경찰이랑 그런 것들이랑 다 연결돼 있죠. 저것들이 그 실종아동 그 못하게 하는 이유가 그 국회 지지도 안 완전히 좀 사인하라고 그런 식으로 하게 만들어갖고 못하게 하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하고 있다고. 지기들 안 한다고. 다른 사람 하게 만들. 실종아동 그리는 요걸 갖다가 앵벌이 하듯이 시체팔 뭐 그런 게 비교하더만, 비교하는 것 같더만. 해먹고 있다는 거지. 그 자기들이 공격하는 게 당연하다고. 이거 안 하려고 해도 저것들이 하게 만들죠. 지기들이 하기 싫으니까. 지기들이 하기 싫으니까 이제 못하게 한다는 거죠.
0596550. 그것들이 문제인데, 아까처럼 그 아저씨, 그것들 때문에 지금 계속 화를 나고 다시 이제 신발장에다가 신발 넣어놓고 들어와야 되는데 아버지가 딱 나오는 거죠. 그래갖고 안 넣어놓고 마주칠 것 같아갖고 왠지 나올 것 같아서 딱 나왔는데 아버지가 딱 그거 나온 거죠. 그때 시간 맞춰. 지금 쟤네들이 밀고 나가는 게 주지도 않은 안전유품 사인하는 식으로 하게 만들어갖고 붕괴나 뭐 매몰나게 만드는 거잖아요. 일부러 그 다른 사람들한테 하게 만들거나 서류 같은 거 어떻게 해갖고 아까 그 만난 사람들이.
걔네들 때문에 문제 생기니까 그 막으려고 해. 일부러 막 더 붙이고 막 이상한 짓 하더라.